우리나라 의사 수가 부족하다는 증거는 충분히 많습니다. 의사단체는 오이시디에 비해 의사 수가 적은 것은 맞다고 인정하면서도 부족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정부가 오이시디와의 비교 이외에 의사 수가 부족하다는 증거를 찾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국책연구기관인 케이디아이 한국보건사회연구원과 서울대학교 연구 등에 따르면 우리나라 의사 수는 현 수준을 유지하는 데에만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만 명이 부족합니다. 현재도 병원에서는 의사를 구하기 어려운 문제와 이 때문에 의료 이용을 제때하기 어려운 문제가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에서 고액의 연봉을 제시하며 오랜 기간 동안 모집 공고를 내어도 의사를 구하기 어렵다는 기사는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의사단체는 우리나라의 국민 일 인당 외래 일수가 오이시디 국가보다 많고 이를 이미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주장하지만 이 또한 사실이 아닙니다. 외래 일수가 많은 이유는 소위 삼 분 진료 삼 일 처방이라는 짧은 진료시간, 짧은 처방 일수 때문입니다. 또한 고령화로 의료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 지금 인력으로는 업무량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입원 일수는 현재보다 사십오 퍼센트, 외래 일수는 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의사도 점점 고령화되어 이공삼공 세대는 줄고 육십오 세 이상 의사는 늘어납니다. 지금도 의료 현장에서는 의료진들이 장시간 근로로 인해 어려움을 지속적으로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사를 늘려야 하는 이유입니다.